육 번 요걸 먼저 계산해 볼게요. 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일 빼기 사분의 사, 오분의 일 빼기 오분의 오 곱하기 점점점 사십분의 일 빼기 사십분의 사십. 음, 요게 일이죠. 요게 일이고 얘가 일이라서 그래요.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사 곱하기 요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십분의 삼십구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이, 이게 마이너스가 몇 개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. 여기, 여기는 총 몇 개 있는 거예요? 일부터 사십 개였다면 사십 개가 있는 거죠. 근데 지금 일, 이가 없죠. 일, 이가 없으니까 몇 개 있는 거예요? 삼십팔 개가 있는 거죠. 마이너스 일 개, 마이너스, 마이너스가 몇 개 있다? 삼십팔 개 있는 거죠. 짝수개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겠죠. 계산은 플러스가 되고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사, 그 다음에 뭐가 될까? 육분의 하나 줄여가는 거죠. 오 점점점 사십분의 삼십구 뭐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쳐내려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남아있는 것은 사십분의 이만 남겠다. 그래서 계산은 이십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